나이스. 자, 2점.
2.
어이, 기소, 씨.
뭐야 이거?
아씨.
이상한 쪽 뽑는 샷. <laughs> 자,
턴, 1, 2, 3, 4, 5,
뭐야? 아, 씨, 초남이. 아, 남이를 너무 잘 치니까 이게 남네. 아, 남이 잘 쳐도 고민입니다. 이게 남아버리네 이게.
턴,
직접 본 건데. 아. 이런 건 세게 쳐요. 약하게 쳐봐야 아무 소용없어. 그렇죠. 맞더라도 딱 내려가잖아요. 그죠? 안 맞아서 그렇지.
딱 일자. 아, 씨. 모여봐 좀.
3, 4, 5, 6, 7, 8,
유기님도 왔으니까 신경 써서 쳐야지.
세 개나
아유, 끝나고 오는데 1시간 걸리네, 1시간. 끝나고 일 끝나고 여기 오는데 1시간 걸린다고요.
아, 야.
1시간.
아유, 죄송합니다. 아, 이분이 따라주네.
어디신데?
원래 있긴 있었는데.
그러니까 수요일 날은 못 오갔어요. 너무 오래 걸려요.
네, 토요일이라 9점이요.
어?
9점.
그죠.
9, 10.
어우, 어우, 왜 이렇게 피곤해. 어우.
아, 자세가 안 좋았더니. 에이. 아, 자세가 안 좋아서 이걸 또 못 쳐버리네.
턴.
자, 유기님도 왔는데 설렁설렁 치면 안 되죠. 조금 집중했습니다. 와, 뒤에 거 노린 거예요? 뒤로, 뒤로, 뒤로. 가! <laughs> 아까비. 아, 너무 아깝다. 에이, 그게 안 맞네.
턴.
오, 이거 좀 좋다. 쫑이 웬일로 도와주네 나를.
1, 2, 3, 4, 5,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6,
아, 이거 빠졌다, 이거. 빠졌어. 자, 보스님 치세요.
6, 마이너스 2, 턴.
아, 참, 알면서 실수를 해. 자, 보스님. 우리 유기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얼른 치세요.
또 커피 타러 가셨습니다. <laughs> 상대가 잘 될 때 딱 가서 서로 끊어놓는 <laughs> 고도의 전략 기술이에요, 보스님의. <laughs> 상대가 조금 잘 된다 싶으면 딱 커피 타러 가시죠. 예. <laughs> 기세를 끊어놓는 작전이야. <laughs> 저는 뭐 알고도 다 치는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일자로 줬어?
예. 아, 일자 아니에요? 일자네. 아, 저 정도면 일자 아니죠. 흰볼.
아니, 일자로 주고 나오고.
좋은 볼이죠, 이거.
일자로 주고 나오고.
찬스볼이에요, 찬스볼. 아, 그렇게 치면 안 되죠. 자, 좀 이따 한번 알려드릴게요. 왜 찬스볼인지. 그게 굉장히 쉬운 찬스볼이에요. 내 큐 어디 갔지?
아,
저 회장님, 저 회장님 지금
뭐야? 어? 어디서 났어요? 이게 어디 있지?
이거 뭐야, 예, 큐가.
네. 아, 많다. 많아. 자, 왔어요. 보스님. 괜찮죠? 이 정도. 마음에 드시죠?
턴, 턴.
아, 꼭 저런 게 많아요. 밀고 가면서 비껴치기 제가 좋아해서 회전을 살짝 빼주면서 밀어야 되는데 회전이 많이 들어가요. 밀면서 밀어치기도 비껴치기도 밀어서 가야 공이 모여요. 얇게 하나 치면은 공이 앞뒤로 찢어지죠. 다대 마냥. 다대도 얇게 치면 앞뒤로 맞아도 앞뒤로 찢어지듯이 두껍게 밀고 가는 거예요.
1,
와우, 잘 썼다. 또 보스님 공 한 번씩 드려야 좋아요. 자, 에버 좋습니다. 보스님도. 저도 나쁘지 않고 3.7이면. 야, 기가 막히게 썼다. <laughs>
2,
자, 여기서 한 10점 치세요. 3점.
3,
아, 이번 판에 무조건 그래도 끝내야죠. 예.
아까 너무 설렁설렁 쳐가지고 신경 쓰이는 게 있어서 지금은 괜찮습니다. 아하, 짧아 보이죠? 아, 소심하게 치셨어. 짧은 것도 짧은 건데 너무 약하게 치니까 공이 안 보여. 이렇게 쳐야 공이 보이지.
턴, 1,
아, 또 1번 걸릴 것 같으네 이거.
2, 3,
아, 너무 약해. 너무 약해.
4, 5,
자, 엇각 맞승이에요. 아, 저번에 알려드렸죠? 저쪽 맞춰서 이리 내려오게 하는 거. 아, 밀려버렸다. 아이, 잘못 쳤어. 아이, 꼭 말하고 치면 안 되더라고요, 희한하게. 아, 자신 있는 건데 이거.
턴,
참. 열정님 있을 때 그냥 깜짝 놀라게 보여줘야 되는데 제가 자신 있는 건데 이걸 못 치네. 아, 좀.
이게 쫑이나 하나 치는데.
네, 위험했어요, 오늘 좀이.
응? 깃대가 왜 이래? 뭐야?
자, 저 몇 개 안 남았습니다.
턴, 1,
17개. 두 개요.
2, 3,
알겠어요.
4,
스위치.
5, 6,
그렇지.
7, 8, 9,
아, 이렇게 되다.
10, 11,
아이씨. 아우, 쉽게 맞냐, 씨. 차라리 사이로 빠지지.
11, 마이너스 1, 턴,
자, 이번에 이닝 괜찮아요. 보스님도 나쁘지 않고 한 큐에 끝나버려요.
1,
자, 10개 남고요. 저는 8개 남고.
아따, 이렇게 뜨냐.
턴. 1.
길어져야 돼, 길어져야 돼. 너 비켜.
2.
아, 여기서 풀렸다 이거. 아이고 씨. 아, 겨우 6개 남겨놓고 또 헤매네.
턴.
자, 보스님 10개 한 큐. 아, 구멍 들어갔나. 쭉쭉쭉. 쭉쭉쭉. 야야야야야, 너무 이상.
턴. 1. 2.
어, 뭐야? 이게 왜 빠져? 아, 또 헤매네. 아, 이게 살짝 빠져버려서 가버리네. 바퀴.
2 마이너스 1. 턴.
자, 끝난 거였는데 이것만 맞았으면.
아, 이거 조금 어렵네.
쫑을 보시면 돼요. 저번에 알려드렸죠. 쫑을 내서 쫓아가서 맞게.
어휴, 갈 뻔했어요. 갈 뻔했어. 오, 15이니, 15이니. 4개,
턴, 1,
3개,
2, 3,
3대, 돗대.
4,
응! 응! 아, 돗대면은. 참. 야, 이거 눈 감고도 치는 걸 못 맞추네. 못 맞추면 돗대매너죠, 뭐.
턴,
Good shot. 잘 쳤습니다.
1,
자, 9개 남고.
아유, 이런.
아이고, 코너가 잘못 들어갔어요.
아씨. 아, 미치.
돗대라 모을 필요가 없네요. 네, 돗대니까.
그 미스를 계속해.
돗대니까 모을 필요 없고 하나만 맞추자. 하나만 맞추자. Good shot.
Good shot.
예. 아,
턴,
조금만 빼면 끝이네. 조금만 빼면 끝이에요.
땡땡.
리버스드 끝이죠. <laughs> 잘 쳤습니다.
아, 잘 쳤습니다.
아, 보스님 잘 쳐요. 예.
고수님끼리 한번 치고.
예. 아이고, 저 한 판 쉬어야 되는데.
한 판만 치시면 안 돼요, 보스님? 예, 동영상 편집해야 돼서 한 판만 치시면, 딱 한 판만 치시면 돼. 그러면 또 태풍님 오신다니까.
아니, 같이 치시.
아니, 한 판만 치세요. 제가 지금 유튜브 편집해야 되니까 우리 처음으로 한 번도 안 쳐보셨으니까 한 판만 치세요. 자, 우리 유기님과 한 게임 해보시죠. 고점자랑 많이 쳐야 또 실력도 늘고. 자, 보스님 촉으로 한 판.